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저는 결혼한 지 11년차 가정주부예요. 저희 집은 외벌이에요. 저도 2년 전까지는 일하면서 맞벌이를 했었지만 사정이 있어서 지금은 남편 혼자 생활비를 벌고 있는데요. 안쓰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해서 이것저것 부업도 틈틈이 하긴 합니다. 그러다가 정말 우연히 주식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는데 저는 사실 주식을 잘 모릅니다. 공부도 제대로 한 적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계속 돈을 벌고 있습니다. 사실 그냥 무슨 종목인지도 모르고 뉴스 많이 나오고 싸 보이면 샀거든요. 5만원으로 시작한 첫 투자가 이제는 종목당 1, 200만원씩은 매수를 하고 있어요. 어찌되었건 3개월 동안 제가 끌어다 투자한 400만원으로 500만원을 수익을 내고 있어요. 투자한 400만원으로 500만원 수익을 내고 있다고? 사연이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잘못 쓰신 것 같은데 100% 넘게 수익이 나고 있다는 말인데 가끔씩 손절할 때도 있어요. 근데 꼭 그런 종목은 제가 정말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신중히 선택한 종목들만 꼭 꼬꾸라지더라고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찍은 종목들은 훨훨 날아가요. 제가 제 운을 믿고 한 종목에 100만원 아래로만 계속 투자를 해도 될까요? 아니면 아예 멈출까요? 진심으로 고민됩니다. 집안일보다 주식 보는데 하루가 다 지나가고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주식으로 돈을 벌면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소장님 그냥 다 빼나요? 라고 질문을 사연을 남겨주셨어요. 사연을 좀 잘못 쓰신 것 같은데 투자한 금액이 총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500만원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걸로 제가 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이분은 전업주부신데 주식을 시작을 했는데 뭐 딱히 뭐 공부나 이런 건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싸 보이는 주식들, 말 그대로 정말 주린이들이 하는 주식 방법을 통해서 하고 있는데 뭐가 됐든 수익을 좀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데 그래서 이게 지금 고민이다. 계속 이렇게 해야 될 건지 아니면 주식을 다 정리를 해야 되는 건지. 그렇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주식을 공부도 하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여윳돈으로 하시는 거긴 하겠지만 그래도 집안 살림에 남편분께서 혼자 이제 벌이를 하고 있으시다 보니 그게 안쓰러워서 이제 보탬이 되고자 하시는 것 같은데, 주식을 이게 한 사람들은 당연히 하는 사람이든 하지 않는 사람이든 간에 당연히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어떻게 공부도 하지 않고 내 돈을 가지고, 소중한 돈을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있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굉장히 많이 있으실 텐데 실질적으로 정말 많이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이분은 이제 전업주부시면서 소액으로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 사연을 읽고 하다 보면 정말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퇴직하시는 분들이 그런 일이 굉장히 많으세요. 퇴직 하시고 나서 퇴직금으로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마땅한 게 없으니까 제일 먼저 이제 손을 대는 게 결국 주식을 이제 손을 대기 시작하는데, 퇴직금은 한두 푼이 아닙니다. 최소 뭐 몇천만 원 또는 많게는 뭐 1억, 2억도 나오는데, 이 퇴직금을 가지고 주식을 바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주위에 정말 심심치 않게 정말 많이 보여요. 정말 잘못된 일입니다. 정말 잘못된 일이고, 자, 그 돈이 없어도 되는 돈이라 생각한다 그런다면 어떻게 운영을 하든 뭘 하든 그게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개인 의지에서 그냥 하는 건데, 개인 의지에 따라서. 그런데 지금 뭐 대한민국의 모든 개인 투자자들이 그렇겠지만 소위 말하는 우리가 여윳돈을 가지고 매매하는 사람들은 크게 없어요. 특히나 여윳돈을 가지고 만약에 매매를 시작한다 하더라도 이 여윳돈의 범위를 넘어서 외부의 돈을 끌어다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신용과 대출 이런 걸로, 그 다음에 주위에 돈을 빌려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 여윳돈으로만 해야지, 안전하게 주식해야지 라고 시작을 했다가 결국에는 그게 3개월 4개월만 지나가더라도 계속해서 자금 규모가 점점 커지게 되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를 저는 굉장히 많이 봐왔습니다. 일단은 해야 될 것부터 제가 확실하게 얘기를 할게요. 주식에서 지금 당장 다 매도치고 주식에서 계좌에서 인출 다 하세요. 돈 다 빼고 100만 원만 계좌에다 남겨놓으시고 남은 돈들은 전부 다 다시 저축을 해놓으시든지 아니면 뭐 적금을 드시든지 금액을 바로 빼세요. 지금 시청자분께서는 정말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어떠한 마음으로 주식을 시작했는지는 제가 너무나 잘 알겠어요. 남편분에게 도움이 되고자 시작한 일이지만 지금은 어찌됐건 운이 좋아서 그렇게 간 거지, 이 운이 천년만년 지속적으로 갈 거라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돈을 다 빼시고, 오히려 지금 하고 있는 투자법이 남편분에게 또는 가족분들에게 더 피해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다 빼시고 100만 원만 놔두시고 다시 주식에 대해서 처음부터 차근차근 공부를 좀 해보시면서 100만 원이 0원이 될 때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주식을 하면서 무턱대고 하시면 정말 안 돼요. 저는 뭐 그런 경우를 하도 많이 봐가지고, 물론 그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내가 돈이 많은 상태에서 주식을 했더라면 과연 나는 정말 100만 원 갖고 시작을 했었을까? 나도 과연 나도 공부를 하는 거를 제대로 체계적으로 했었을까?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그게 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주식을 해왔기 때문에 공부를 주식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 학생의 신분으로 이제 돈이 없다 보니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고 싶어도 돈이 없었을 때라 소액으로 시작을 할 수밖에 없어서 그러한 게 했었지만, 2년을 책만 보고 공부를 했었고, 그 다음에 대학교 1학년 때 이제 들어가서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을 가지고 실전 투자 들어가기 전에 모의 투자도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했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전 투자를 들어갔었는데 3년의 시간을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돈 100만 원 까먹는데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채 한 달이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소액이다 보니까 단타 위주의 종목들을 매매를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 더 빨리 돈을 까먹는 게 단타예요. 단타로 정말 까먹는 속도가 중장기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왜? 이거는 바로바로 매매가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매매 횟수 자체가 많다 보니까 정말 마음만 먹으면 <laughs> 마구잡이로 매매하면 100만 원 까먹는데 한 2일, 3일도 안 걸릴 거예요. 계속 손절 치고 뭐 하고 그러다 보면 그 정도로 주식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안 하는 게 맞아요. 저도 이제 저의 주 재테크가 거의 뭐 90% 이상이 뭐 주식으로 저는 재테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제 분야가 아닌 것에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저는 부동산도 정말 잘 모릅니다. 왜? 부동산을 해보지를 않았으니까. 잘 부동산도 잘 모르고 그 밖에 뭐 재테크 수단이 굉장히 많겠지만 주식 이외의 재테크 수단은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게 내가 잘하는 것만 하자라는 마인드가 좀 있어서, 근데 그 잘하는 것마저도 굉장히 심오한 학문이라 주식이라는 학문 자체가 매일매일마다 어떤 거를 보고 공부하고 연구를 하고 저도 그렇게 제 삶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저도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 아무것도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단순히 운이 좋아서 수익을 냈다? 이거는 납득이 안 가는 일이에요. 물론 주식하면서 운이 좋아야지만 잘 되는 것도 맞아요. 주식은 원래 50%의 실력과 50%의 감이 맞는 얘기이긴 하거든요. 감이란 요소와 운빨이란 요소를 무시를 할 수가 없는 게 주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운에서만 기대를 하기에는 우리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죠. 더군다나 홀몸도 아니신데, 예를 들어서 사연을 남겨주신 선생님께서 뭐 나이가 너무 어리다, 그리고 책임져야 될 게 없다, 공부 차원에서 하고 있다, 그런다면 좋아, 그러면 그 운을 이제 너의 실력으로 한번 만들어 봐라, 한번 해봐 라고 제가 응원은 해줄 수 있겠지만, 지금 사정 자체가 그런 사정이 아니라 가족들도 있고 부양해야 할 사람들도 있고 남편분에게 폐는 끼치지 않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당장이라도 주식을 계좌를 다 빼고 다시 지금부터라도 소액으로 차분히 공부를 해보시면서 실력을 일단 키우는 게 제일 급선무일 것 같습니다. 제가 진심으로 조언 드릴게요. 꼭 이 부분만이 아니라 특히 퇴직금, 정년 퇴직하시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큰 돈 절대 가지고 주식 시작하지 마세요. 정말 안 됩니다. 최소한의 금액으로만 100만 원, 그래 좋아, 퇴직금이 규모가 있으니까 자 500만 원까지만 넓게 본다 하더라도 최대 500만 원까지만 매매를 하시고 500만 원 이상 가는 금액들은 나중에 매매에 자신이 붙었을 때 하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난 20년간 30년간 일했던 그 모든 것들이 결과가 결국은 돈으로 나오고 퇴직금으로 나오는 건데, 그 20년간 30년간의 시간이 1년의 시간으로 단축이 되어서 1년만 버텨도 주식시장에서 다행인 거죠. 다 수포로 돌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항상 주식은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머릿속에 두시고 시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코인은 재미로 하시나요?
코인도 재테크로 하는 거지. 코인은 이제 매매가 빨리빨리 되니까 하는 거고, 코인도 그냥 코인을 하는 게 아니라 코인 선물 매매를 하는 거야. 바이비트나 뭐 비트겟이나 코인 선물 매매를 주로 하는 거지. 코인 자체를 가지고 단타를 치는 건 아니지. 코인 지수를 가지고 단타를 치는 건데. 나는 대출이 안 됐었어. 내가 성인이 되어서도 20살 때도 대출을 받을 수가 없었었어. 왜냐? 우리 아버님께서 사업하시다가 내 이름으로 다 모든 걸 해놔갖고 나 신용등급 자체가 말도 안 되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었으니까, 내가 사회생활 자체를. 그래서 뭘 할 수가 없었어. 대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없었어. 그래서 내가 노가다하고 막노동하고 주유소 아르바이트 하면서 내가 모은 거지, 돈을.
그냥 왜 주린이들이 무턱대고 매수를 일단 지를까요?
나는 무턱대고 매수를 지르지 않았지. 타당한 근거와 이유를 갖고 나는 매수를 했지. 3년을 공부를 했는데. 그러니까 그게 무서운 거야. 나는 그렇게 하고 준비를 하고 나서도 내가 타당한 근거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결론은 뭐야? 다 까먹었다는 소리야. 준비를 한 상태에서도 다 까먹었는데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덤벼들면 어떻게 되겠냐 이 말이지. 내 말은. 바로 나락이라니까. 볼 것도 없이 그거는. 물론 천부적인 투자 감각이 있어서 매매하는 사람들은 있겠지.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인 거고 우리는 절대 그들이 될 수는 없다 이거지. 확률적으로. 자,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전업주부 시청자분의 사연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제가 간절하게 다시 얘기를 해드리는 거지만 다 빼세요. 정말로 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무턱대고 돈부터 집어넣지 마세요. 정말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이것만 명심해 두시고 결국에는 준비를 잘 한 자가 그나마 주식시장에서 실패할 확률이 조금이라도 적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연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연 시청은 아래에 남겨주세요.